양질의 일자리와 관련돼서 각자의 의견들을 조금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용노동부 과장님.
오늘 제가 이제 저희 고용노동부에서 하고 있는 부분을 소상히 말씀드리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 옆에 서울시하고 그다음에 실제 성동구청 일자리 사업이나 그리고 오늘 또 이 취업지원센터에서 서구에서 말씀하신 부분들 자체가 저희들이 굉장히 이제 정책적으로 도움이 될 거라고 저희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리며, 오늘 이제 학장님께서 질문하신 그런 양질의 일자리에 대한 이 중앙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키포인트는 뭐냐라고 말씀을 해주셨을 때 저희들은 그 대상자 여러분들에 대해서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즉 양질의 일자리라는 부분이 만약에 20대나 30대라고 한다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근로시간이나 복지나 임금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어떤 그 단일화된 체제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저희들은 이 시니어 여러분들을 위한 양질의 일자리는 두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양성, 다양한 일자리 형태가 있어야 된다고 보고요. 두 번째는 기회입니다. 그런 다양한 기회가 내 손에 와야 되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이번에 관계부처 합동으로 신중년 지역 일자리를 금년도에 대비해서 지금 2배 이상 일자리 수를 마련을 해놨는데요. 그것이 기존과 다른 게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그전에는 중앙정부에서 이 부분을 배분했다면 금년도, 그러니까 2019년도는 철저하게 이 부분을 지방자치단체에 줄 겁니다. 그러면 지방자치단체에서 여러분들한테 사업을 알려주고 그다음에 신청을 받아서 시행을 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 형태마저도 여기는 서울시하고 또 성동구 기초도 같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제주도, 경남, 전국의 형태는 다 달라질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2019년도 실제로 지금 정부안이 마련되고 국회로 예산안은 가 있는데, 이 상황에서 저희가 17개 시도의 의견 수렴을 오늘 현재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들이 양질의 일자리라는 부분은 어떤 분은 풀타임으로 일하시고 싶은 분, 어떨 때는 내가 어르신을 또 나의 부모님을 요양병원에 모시고 있는다라고 한다면 시간이 4시간, 또 어떤 분은 나는 이제 사회공헌활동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그것은 또 사회공헌활동. 그래서 이 형태별로 이 다양한 지역 일자리 부분을 만들고 여기에 대해서 골고루 원하고 그다음에 이 일자리를 갖고 싶은 분들한테 이 기회가 제공될 수 있도록 중앙정부에서 지자체의 자율성을 주는 부분으로 저희들이 실천을 하도록 하겠고요. 제가 또 바로 한 다음 주도 다다음 주도 성동구청 또 관계자 여러분 또 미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초에서 이렇게 잘하고 있는 부분들을 저희가 배울 수 있도록 그런 부분도 짜임새 있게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예, 김혁 과장님.
예, 저희들 뭐 제가 생각할 때 짧게 말하면 가장 좋은 일자리는 일자리에 참여한 본인에게는 만족과 행복을 주고, 그리고 그분이 하는 그 일자리를 통해서 사회가 좀 더 공익적인 부분이 개선되고 지역사회가 모두가 다른 사람들까지 행복해지고, 그런 일자리가 일단 개인 측면이나 사회 측면에서 좋은 효과를 갖고 올 수 있는 일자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 일자리들을 원하시는 분들이 다 얻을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공급될 수 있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민간 부분에서 뭐 이루어지는 일자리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고령자들을 취업하도록 권유도 하고 알선도 하고 이렇게 하지만, 저희들 행정 영역 안에서 이루어지는 시장형이라든지 사회공헌형 일자리를 설계하고 마련할 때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개인이 만족해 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일자리를 통해서 사회가 좀 더 좋아지고, 그리고 그런 일자리를 원하는 사람들이 모두가 충분히 얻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들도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그다음 박경아.
네, 뭐 지금 정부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생애 단계별로 주된 일자리에서 이탈했을 때 이제 점점 이렇게 고용 여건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고령자가 되면 취업과 퇴직을 계속 반복하면서 실제적인 은퇴를 맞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회적 구조, 이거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제도적 장치가 필요하고, 조금 더 연령이 이제 또 높은 70대 이후로 이렇게 진입하면 좀 지금 노인 일자리 이제 공익 활동 같은 그런 자원봉사 형태의 그런 프로그램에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가장 중요한 문제는 이제 좋은 일자리라는 건 생계 실현이 어느 정도 이제 실현될 수 있을 때 좋은 일자리라는 것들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근데 지금 정부 정책은 약간 이런 욕구와 현실적인 문제와 사업 내용이 조금 엇박자인 거 아닌가. 공익 활동 사업들이 지금 이제 자원봉사라고 규정되었는데 그게 지금 83% 정도를 차지하고 나머지가 이제 민간 영역에서 창출되는 그런 노인 일자리인데, 그러면 자원봉사를 제외하고 진짜 실제 일자리라고 할 수 있는 복지부 프로그램은 16%밖에 안 되는 그 일자리거든요. 그럼 그 일자리는 안정적이냐, 실제 안정적이지 않고 오히려 지금 공익활동의 사업들은 이제 정부 재원을 통해서 그냥 급여를 높이는 방향으로 가는 바람에 말씀하셨던 이제 시장형 사업가의 그 참여자의 갈등이 더 커졌고, 또 자원봉사라는 이제 그런 접근 때문에 실제 이제 그 본질적인 자원봉사 영역도 위축되고, 거기에서 이제 실제 막 현장에서 똑같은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어떤 어르신은 급여를 받고 어떤 어르신은 그 급여를 받지 않고 갈등이 막 이렇게 있는 형태거든요. 이렇게 될 때 우리가 좀 본질적인 문제를 놓치고 있지 않은가. 물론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 개인의 어떤 욕구를 실현해 줄 수 있는 그런 일이 좋은 일자리라고 할 수 있지만, 생계라는 그 어떻게 보면 일자리의 생리적인 그런 본질적인 것들이 실현되지 않는 상황에서 이런 것들을 얼마나 확대하고 추진할 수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고민해서 좀 제도적으로 이런 설계를 우선적으로 좀 생각하는 접근을 했으면 좋겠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실 왜 일을 해야 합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61.3%가 생계비 마련이거든요. 정말 이 전곡을 지르는 좋은 일자리, 정말 일자리다운 일자리는 내 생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 정도의 임금은 보장해 주는 것이 좋은 일자리라고 그냥 돌직구를 날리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사례를 통해서 양질의 일자리, 좋은 일자리는 어떤 의미인지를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예, 저희 사실 성동구에서는 굉장히 많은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들을 향해서 쏟아지는 수많은 기대와 이런 것들이 저희가 이렇게 밖에 나와서 한마디를 하는 것들이 어떻게 앞으로 어르신 일자리에 영향을 미칠지 상당히 고민되고 두려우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와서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조금 이해해 주시고 저희 말이 약간씩 틀리더라도 좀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좋은 일자리는 적게 일하고 많이 받고 오래 일할 수 있는 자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저임금보다도 많은 생활임금을 했고, 그런 것들을 최소한 70까지는 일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특별한 사유가 없어서 본인이 그만두시지 않는다면 70까지 일할 수 있는 자리. 이런 것들이 단지 공공이 제공해 주니까 여기선 잘리지 않는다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저희가 주식회사라는 형태로 만들었고, 거기서 나오는 돈이 다시 또 그 노인 일자리를 위해서 쓰여질 수 있도록 만들겠다라는 의도로 저희들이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시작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도 있고 아직까지도 이것이 성공이다라고 자신 있게 말하기에는 좀 어려운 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나아가야 될 방향이라고 저희들이 믿고 성동구에서는 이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린다면 저희 성동구청은 이 사업의 성과, 한계 이런 것들을 어떻게 생각한다고 하냐고 물으신다면 저희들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일자리, 시니어 일자리, 노인 일자리 필요성에 대해서 지자체 안에서 어떤 공감대를 형성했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할 수 있는 어떤 정책적 기반, 조례나 뭐 이런 것들을 마련해서 했다라는 것 자체가 벌써 진일보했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자립생존이 가능한 주식회사 형태의 시니어 일자리 창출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라는 것들을 저희들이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시니어 일자리는 사실 동작에서 먼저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군데서 저희 구청에 옵니다. 하지만 이게 어떻게 주식회사냐, 그냥 공익재단에서 하면 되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이런 것들이 그냥 단순히 공공에서 퍼주는 식이 아니라 노력을 통해서 어떤 수익을 올려야 된다, 이런 측면에서 저희들이 주식회사를 했다라는 점, 이 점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네, 마지막으로 한마디.
네.
예.
여기에 따른 한계점에 대해서 제가 딱 한마디 드리자면은, 노동 강도에 따라서 임금 지급이 한계가 있다. 그러니까 저희가 최저임금이라는 것을 넘어서 생활임금이라는 걸 딱 정해놓고 나니까 청소하시는 분도 생활임금, 카페에서 일하시는 분도 생활임금, 분식점에서 고생하시는 분도 생활임금, 이러다 보니까 모든 분들이 아, 난 카페 가서 일하고 싶어. 저 사람은 하루 종일 노는데 내가 받는 월급하고 같은 월급을 받으니까 저희들이 이 부분에서 어떻게 이거를 극복해야 될지, 그리고 이것이 여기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생계형인지 아니면 단순히 여가형인지, 여기에 따른 임금 구분을 어떻게 둬야 되는지, 그리고 그것에 따라서 받으시는 분들이 모두 다 동의하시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사회적인 합의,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한 논의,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이런 것들을 위한 어떤 저희가 자리를 마련한 것이 성동 미래 일자리 주식회사라는 것이라는 것을 좀 많이 알아주시고 이런 점에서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그다음, 예, 최철호 의원님, 예.
아, 예. 저는 좀 다른 시각으로 좀 봤는데요. 양질의 일자리는 뭐 다 말씀하신 것 같고, 그럼 어떠한 일자리가 양질의 일자리인가? 어르신하고 일하는 데 있어서 그 양질의 일자리는 제가 생각한 거는 내 직장에 내가 근무하는 근무장, 작업장에 가족이나 지인을 기꺼이 초대할 수 있는 그 일자리가 양질의 일자리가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상입니다.
여기 스님, 무슨 염화 미소처럼 이렇게 예, 뭐 이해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그 양질의 일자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민재 그 고용노동부 과장님께서는 맞춤식의 어떤 다양한 그런 어떤 일자리를 제공을 하고 그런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필요하죠. 그리고 이제 김혁 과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살짝 저희들 뒤통수를 살짝 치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요. 아니, 예, 욕을 하는 게 아닙니다. 저희는 양질이다 그러면 참여하고 계신 어르신들이 어떻게 혜택을 줄까 뭐 이런 얘기들로 이제 얘기가 되는데 사회적 가치 부분을 살짝 건드리신 것 같아요. 그 말은 뭐냐면 지금 문재인 정부의 이 공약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일을 한다라는 게 단순히 돈벌이의 수준이 아니고 그 일을 통해서 뭡니까? 사회적 가치를 창출해내는 그런 것들이 또한 양질의 일자리 하나의 측면이 아닐까. 너무 우리는 우리한테 어떤 혜택이 올까라는 쪽으로만 너무 생각을 한 것은 아닐까. 그런 의미에서 저희들 뒤통수를 쳤다는 건 이렇게 칭찬드린 겁니다. 네. 예, 지금 이 다섯 분의 그 양질의 일자리, 좋은 일자리에 관련된 말씀을 들어봤고요. 공공에서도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성동구처럼 저렇게 정말 혁신적인, 저는 그 다른 지자체에 왕따 당하지 않을까, 시기와 질투 때문에 뭐 그런 걱정은 하지만 좋은 표본이 돼서 이런 것들이 좀 확산이 됐으면 하는 그런 어떤 바람입니다.